예쁘게 생긴 껍데기를 올려주고 난로 위에 굴구이도 할 거라 움푹 파인 껍데기도 골라줍니다. 굴을 펼쳐서 넣어주고 못생긴 껍데기는 버릴 거라 굴 집이 부족하니 두 개씩 넣어줄게요. 하프쉘이 손이 많이 가서 제일 귀찮았어요. 치즈 넣고 오븐에 구울까 생각도 했는데 귀찮아서 포기. 초장 뚜껑 따는 데만 십 분 걸림. 배가 너무 고파서 엄청 사나운 상태였어요. 바닥에 초장 다 흘리고 남는 건 종지에. 오늘 키스할 일 없으니 청양고추, 생마늘 듬뿍. 아까 썰어놓은 파프리카도 색깔 예쁘라고 올려줍니다. 솔직히 아무 맛도 안 나요. 제 뒤를 보시면 저희 로라가 신나게 멍게를 핥고 있네요. <laughs> 사실 핥진 않고 냄새만 맡는 중이에요. 마트에 치즈 아이비가 세일하길래 사왔어요. 체다 치즈 러버는 체다 치즈를 얹고 모자랄까봐 버터링도 올립니다. 올리브 국물 흘려서 닦아주고 은근 최고의 술안주 올리브. 참치 사러 갔더니 참치 스프레드도 팔더라고요. 데코로 토마토도 올려주고 허전하길래 올리브도 그냥 올려줍니다. 대망의 고기 굽기. 기름에 볶는 야채는 맛있어요. 아참, 돌멍게 껍데기 속살 맛이요. 입에 넣고 앙 물었는데 그게 끝이었어요. 안 씹혀요. 여러분들은 먹지 마세요. 아, 귀찮아서 스테이크 소스도 그냥 샀는데 신맛이 좀 세더라고요. 어쩐지 싸더라. 제 밥상 꽤 괜찮죠? 크리스마스 에디션 너무 귀여워요. 남은 파네토네도 먹고 때맞춰 배송된 우니삼합, 사케랑 같이 산 화이트 와인, 파티엔 케이크 빠지면 안 되죠? 다음날 아점 집에서 대창 곱창 굽는 용자. 이건 저녁.